3차 방정식하고 4차 방정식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앞전에 이제 2차 방정식에 대해서 이렇게 쭉 배웠잖아요. 그죠? 그러면 2차 방정식은 결국 인수분해 부분이 이제 들어갔죠. 2차 방정식은 어떻게 들어갔느냐. 인수분해를 해가지고 근을 이렇게 찾아냈잖아요. 그죠? 거기에 따라 가지고 이제 두 근이 나왔는데, 인수분해 안 될 때는 우리는 무슨 공식을 썼어요? 근공식을 썼죠. 그죠? 근공식. 그리고 2차 방정식에서 우리가 이제 근을 냈는데 실근 말고 이제 허근도 나왔죠. 그래서 i를 포함해서 근공식을 사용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3차 방정식을 이제 갑니다. 여러분이 3차 방정식이 상당히 중요한데요. 이 방정식은 이 앞부분에서 3차식 인수분해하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거예요. 앞 단원에서 3차식 인수분해. 3차식 인수분해. 그 인수분해 어떻게 하죠? 일단 그 식을 0되는 x값을 찾은 다음에, 그죠? 뭐 어떤 수를 집어넣으면 0 됐죠. 그 집어넣는 것은 이제 약수 개념에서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립제법을 해가지고요. 그죠? 어떤 인수를 가져요? x 빼기 알파라는 인수를 갖고 얘가 몇 차? 조립제법 해가지고요. 조립제법 이렇게 적을까요? 조립제법을 해가지고 알파하고 뭐 처음수 내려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2차식까지 끄집어냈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게 는 0 돼버려 보면 결국 이 3차 방정식을 2차 방정식 상태 내에서 또 이제 기본꼴에서 인수분해가 할 수 있도록 해주라 이 말이거든요. 자, 그런데 이 3차 방정식에서 인수분해가 이제 안 되고 특수한 형태가 이제 나올 때가 있는데요. 여기에서 아셔야 될 게 있어요. 아주 중요한 개념인데요. 그러면 2차 방정식 상태에서 실근이 두 개가 되면 서로 알파를 빼고, 알파를 빼고 이게 두 근이 된대요. 이 두 근 상태가 되면은 서로 다른 세 개 실근이 되거든요. 알파를 빼라 그랬어요, 내가. 이 알파를 빼고 두 근을 갖는다 라고 하면 어떤 꼴이 되느냐 하면 x-알파랑 x-베타랑 또는 x- 이제 감마가 나옵니다. 여러분, 알파, 베타, 감마, 이제 3차 방정식에서 이 감마라고 하는데 이 R하고 달라요, 여러분. 이건 R이고 감마는 거꾸로 획수를 들어갈 수 있도록 요 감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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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감마 이런 형태로 되는데요. 는 0. 그러면 이게 이제 서로 다른 세 개 근을 갖게 돼요. 그죠? 서로 다른 세 근 같더라 이 말이에요. 알파를 빼고 두 개 근을 가지면. 그런데 여기에서 그러면 두 근 갖는다라는 말은 알파를 빼고 서로 다른 세 근을 가지면 이 2차 방정식은 또 뭐로 가느냐 하면 서로 다른 두 근을 가져야 되니까 판별식이 0보다는 커야 된다. 이 조건이 또 따라다녀요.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여러분. 아, 그리고 그러면 이 알파를 말고 또 다르게 알파를 포함해 갖고 두 근을 가질 수도 있잖아요. 그죠? 자, 두 번째 경우 알파를 포함해 갖고 이 2차 방정식이 알파를 포함해 가지고 또 다른 근을 가지면 어떤 꼴이 될까요? 예. 이런 꼴, 꼴. 이런 꼴이 되면 이 식이 어떤 식이 되느냐 하면 x-알파의 제곱 그리고 x-베타의 제곱이 되죠. 요 알파의 실근에서 똑같은 거니까 두 개가 제곱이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기에서 뭐가 알파가 중근이 되고요. 베타가 실근을 이제 갖죠. 그죠? 그러면 하나의 중근을 갖고 하나는 실근을 갖는다. 이 개념이 이제 만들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예? 그래서 중근을 갖게 된다, 이 말이에요. 중근을 갖게 된다. 요거. 그러면 이 2차 방정식에서 알파근을 앞에 했는 조립제법 요 근을 똑같이 갖게 되면은 중근을 갖는다라는 개념이 돼요. 다음 아셔야 될 것이 요게 이제 세 번째, 이 2차 방정식이 완전제곱식이 된대요. 완전제곱식 되더라도 결국 어떤 식이 되느냐 하면 뭐 x-r 베타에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면은 이 식 자체 꼬라지가 어떻게 되느냐 하면 x-알파랑 x-베타의 제곱 이래 되니까 여기서 실근이 알파가 실근 되고요. 실근입니다. 베타가 중근을 가져요. 그러면 여기도 뭐가 되느냐 하면 중근을 갖게 되죠. 그럼 중근을 갖게 되면 2차식 자체 내에서 완전 제곱되더라도 중근을 갖고 이 2차 방정식 상태 내에서 2차식에서 앞에 있는 실수 상태의 근하고 똑같은 것을 가지게 되더라도 중근을 갖게 돼요. 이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아셔야 될 것이 있는데요. 뭐냐? 이 2차식이 허근을 가질 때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무슨 근? 허근. 그러면 네 번째로 이 2차식이 허근을 갖는데요. 허근을 가지면 실근이 뭐밖에 없느냐 하면 x-알파 근이 되고 요 2차식은 허근을 가져요. 허근. 허근을 갖기 때문에 여기에서 근은 x가 알파 되는 한 개의 중근, 한 개의 근이 돼요. 한 개의 근. 한 개의 근. 오케이? 그러면 이것도 결국은 무슨 근이라고 할 수가 있나요? 근이 한 개니까 판별식이 한 개 근이니까 중근이라고 할 수 있죠. 오케이? 자, 그래서 이 중근 개념이 세 가지 개형이 만들어졌어요. 금방 첫 번째 3차식을 조립제법에서 1차식이 되는데 2차 방정식에서 이 알파와 같은 근을 가질 경우 그 자체가 완전제곱식 되는 경우, 그리고 그 자체가 허근이 되는 경우, 이런 식이 세 가지가 중근 개념이 만들어집니다. 3차 방정식에서. 그래서 그 개념을 여러분들이 잘 알아두셔야 되는 거예요. 다음 기타 이 3차 방정식 풀이 뭐 많이 봤는데요. 그거 말고 뭐 4차 방정식 풀이 이렇게 봤죠. 이 4차 방정식 그 풀이는 결국 앞에서 4차식 인수분해하는 부분을 배웠는 거, 4차식 인수분해 이 부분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4차식 인수분해가 그대로 이제 치고 들어가면 되는데요. 복이차 같은 경우는 어떻게 쳤죠? 복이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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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이차가 뭐죠? 4제곱 돼 있는 거, 이거. 그죠? x제곱. 그래서 복이차는 x제곱을 t라고 치환을 하잖아요. 그죠? 치환을 하고, 그리고 인수분해 되면은 인수분해를 하면 되고, 인수분해가 안 될 때는 어떻게 했죠? 인수분해 안 되면 합차 공식을 만든다 그랬잖아요. 기억할라나? 안 되면 합차 공식 해가지고 인수분해가 들어가야 된다. 이런 부분을 배웠습니다. 또 하나지 매개 뭐를 배웠느냐면 계수가 대칭 형태, 계수 대칭 형태를 봤죠. 그래서 중앙항을 기점으로 해서 이 계수값이 서로 어떻게 대칭 구도가 되면 계수가 같아지면 그것은 어떻게 했죠? x제곱을 식에서는 끄집어냈지만 제곱을 나눠주면 되죠. 이거 중앙항을 나눠줬죠. 이게 아니라 중앙항. 중앙항을 나누자 이 말이에요. 나눔. 그럼 나누면 무슨 공식이 나오느냐면 곱셈 활용식 x제곱과 x제곱분의 1 얘를 곱셈 활용식 쓰면 x 플러스 x분의 1의 전체 제곱 빼기 2 이거 사용했잖아요. 그죠? 사용. 그래서 얘를 더한 식을 우리는 치환을 해서 치환했죠. 그죠? 치환해가지고 인수분해 들어갔고 다시 원상복귀를 시켰죠. 이런 내용인데요. 여러분들이 다 기억할라나?
원상복귀. 그런 개념인데요. 결국은 3차하고 4차를 방정식을 인수분해하는 거는 앞에서 배운 것을 기본 개념으로 보시되, 여기서 제일 중요한 부분은 선생님이 말하고 싶은 말은 이 3차 방정식에서 기본 패턴을 인수분해를 조립제법을 가고 난 뒤에 요 박스 좀 치세요. 이렇게, 예? 여기에서 3차식에서 서로 다른 세 근이 발생되고 중근 개념이 발생되는 것까지 쭉 해서 요 맥이 상당히 중요하다. 꼭 알아두셔야 되는 거예요. 알았죠? 마치겠습니다.